네, 안녕하세요. 토니볼 1월 29일이고요. 오늘은 내일 1월 30일, 1월 30일 벌써 2022년에 1월이 거의 다 가고 있습니다. 1월 30일 일요일 느바 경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 수가 좀 많았었어요. 그래서 좀 토니볼도 경기 보는데 경기 다 보고 나면 항상 점심이 넘습니다. 네, 뭐 저의 주말 패턴은 아침에 일어나서 거의 느바로 시작해서 점심 먹고 나면 이제 느바가 끝나는 뭐 이런 패턴입니다. 네. 오늘 간단하게 뭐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샬럿 대 레이커스. 이거 그냥 샬럿이 일찌감치 garbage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판에 레이커스의 추격이 정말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여기 누구냐, 웨스트브룩이 back-to-back 3점 꽂으니까 샬럿 구단주 마이클 조던은 빡쳐갖고 나갔습니다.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죠. 네, 들어왔겠죠. 네, 들어온 거는 제가 카메라에서 못 봤습니다. 네, 근데 여찌저찌 됐든 샬럿이 요거는 잘 이겨냈습니다. 샬럿이 잘 승리를 했고 생각해보니까 오늘 성적이 나쁘지가 않네요. 네, 제가 어저께 애매한 경기만 다룬다고 하고 이렇게 5경기를 다뤘는데 이 애매한 경기 5경기 다 맞았습니다. 네, 그리고 뭐 저기 핸디캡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도 많이 맞기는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올랜도 디트로이트. 네, 이런 경기는 이제 좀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좀 버릴 경기를 좀 버리고 가나, 괜히 형님들에게 혼선을 주면 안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인데, 사실 뭐 이거는 뭐 틀려도 뭐 별 미련이 없습니다. 뭐 이런 그냥 잡팀 경기들은 뭐 그냥 틀려도 별 미련이 없어서 이거 틀린 건 별로 속상하지 않은데 이런 건 좀 버리고 가야 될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애틀란타 보스턴, 저희 어저께 토니가 별로 동의를 하지 못했었던 경기였죠. 이거 아무리 봐도 뭐 기록은 애틀란타인데 그래도 보스턴이 뭐 한 건 해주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하고, 또 다른 형님들도 맞다, 보스턴이 이긴다, 뭐 이런 식으로 썼었는데 애틀란타가 이겼습니다. 이것도 거의 뭐 가비지까지 갔다가 막판에 보스턴이 따라갔다가 결국은 트레이 영이 뻥뻥뻥 꽂아주면서 16점 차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뉴올리언스 덴버, 뭐 이 경기는 제가 못 봤습니다. 못 봤는데 이 경기는 뭐 덴버 사이드 나왔고요. 예, 요거는 제가 연장전만 봤습니다. 오클라랑 인디애나는 4쿼터 마지막 2분이랑 연장전만 봤는데 인디애나가 이겼습니다. 인디애나 사이드 쪽으로 봐서 요거는 인디애나 승리를 했고, 멤피스 유타, 요 경기는 제가 사실은 못 봤습니다. 이것도 오늘 경기가 너무 동시간대에 많아갖고 제가 경기를 다 못 틀어놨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요거는 멤피스가 승리를 했고요. 자, 포틀랜드 휴스턴, 이거는 휴스턴이 많이 따라잡았다가 포틀랜드가 또 막판에 쭉 차이를 벌렸습니다. 네, 그래갖고 15점 차이로 승리를 했고, 제가 아쉬운 건 딱 이 경기입니다. 저는 이 마이애미 버틀러를 뺀 점수였습니다. 버틀러가 안 나온다고 생각하고 버틀러를 뺐는데 버틀러가 나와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거는 클리퍼스 플러스 ND 갈 게 아니라 전 버틀러 나오면은 저거는 무조건 마이애미인데 약간 좀 후회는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거 한 경기는 좀 아쉬웠고, 또 위에 디트로이트 저거는 별로 아쉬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경기, 또 이 경기 그 경기였죠. 네, 토니볼은 샌안토니오 이긴다라고 찍어주고, 그리고 토니와 몇몇 형님들은 저거 그래도 시카고 아니냐, 시카고 가자라고 했다가, 예, 토니볼이 맞았습니다. 네, 토니는 저, 그러니까 여기 이 제 컨텐츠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 양반이 도대체 무슨 말을 하나 싶기도 하지만, 토니볼은 머신러닝 컴퓨터고요. 토니는 접니다. 네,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갈릴 때가 있어요. 네, 근데 요거는 토니볼 말이 맞았고요. 미네소타랑 피닉스, 네, 요거는 막판에 10점 차이를 벌리면서 피닉스가 마엔을 가져갔고, 그리고 저는 이거가 좀 의외이긴 해요. 막판에 정배로 바뀌었잖아요, 세난이. 근데 그렇다고 시카고에 뭐 이렇게 선수들이 많이 나가리가 된 것도 아닌데 저게 왜 정배로 바뀌었을까라는 그 의문은 좀 듭니다. 자, 그리고 밀워키 대 뉴욕, 네, 요것도 뭐 밀워키가 막판에 좀 차이를 쭉 벌리면서, 네, 요것도 마이너스 9.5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11경기 중에 9개 맞았고요. 요 정도면은 오늘로는 뭐 조카들 줄 세뱃돈 정도는 벌지 않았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간단하게 리뷰를 좀 맞춰봤고, 내일은 경기가 6경기밖에 없어요. 6경기밖에 없는데, 제가 6경기를 다 하려고 했었었는데 6경기를 하고 나면 호흡이 딸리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냥 내일은 또 휴일이고 하니까 간단하게 4경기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또 back-to-back 좀 어지러운 날입니다. back-to-back도 좀 많은 날이고, 자, 이 부분은 잉그램이랑 밸런스란스는 벌써 아웃이 됐는데 잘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아웃 처리됐다가 또 다시 들어오는 케이스들도 많아서, 그리고 보스턴은 back-to-back을 치릅니다. 그리고 요 경기 볼 겁니다. 세스 커리가 드디어 돌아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커리랑 폭스가 토스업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게 다룰 경기가 요 경기, 예, 멤피스랑 워싱턴. 네, 멤피스는 back-to-back 치르고요. 워싱턴은 거의 풀 전력입니다. 지난번에 보니까 뭐 하치무라는 돌아왔고, 저기 브라이언트, 토미 브라이언트도 돌아왔더라고요. 네, 예, 가포드가 혼자서만 이제 골밑을 막지 않아도, 네, 브라이언트가 돌아오고 또 해롤드 돌아오고, 그래서 워싱턴이, 저는 워싱턴의 문제가 3점은 아직도 해결이 안 됐습니다. 워싱턴의 문제. 근데 꼭 베르탄스는 제가 워싱턴 안 가면 베르탄스가 미친 듯이 꽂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워싱턴이 프론트 코트가 조금 사이즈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이렇게 좀 애매했었었는데 확 보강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내일 카이리 어빙은 뛰고요. 네, 듀란트는 못 뜁니다. 그리고 비엘리차가 GTD네요. 그리고 드레이먼드 그린, 이과달라 다 못 뛰고 내일 요 경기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요 경기는 좀 이전 히스토리까지 좀 자세하게 좀 알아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우선은 back-to-back 치르는 팀이 뉴올 보스턴, 그리고 멤피스, 네, 인디애나, 멤피스, 마이애미까지 back-to-back 지표 한번 쭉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턴은 back-to-back을 그나마 잘 치르는 팀입니다. 네, back-to-back 승률 67%고요. 9경기 치러서 6경기 이겨냈고, 마이애미는 back-to-back 잘 못 치르는 팀입니다. 38%. 그리고 토론토가 나름 토론토가 약한 팀이 아니잖아요. 또 그리고 뉴올리언스, back-to-back을 아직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습니다. 휴스턴도 아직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네요. 그리고 지난번에 어느 팀이었죠? back-to-back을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다가 네, 샬럿이었죠. 네, 샬럿은 얼마 전에 back-to-back, 네, 요때 back-to-back을 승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내일 인디애나가 back-to-back이죠. 인디애나 back-to-back 잘 치르는 편이네요. 63% 승률. 그리고 멤피스도 back-to-back 젊은 팀이라서 그런지 얘네는 조금 더 뛰어도 될 것 같다는 뭐 이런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경기 분석으로 돌아와서 자, 뉴올리언스 대 보스턴 경기 먼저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올리언스 홈에서 벌어지고요. 뉴올리언스가 최근에 홈에선 나쁘지가 않아요. 네, 근데 오늘 덴버한테만 잡혀먹었고 나머지 뉴올리언스 홈에서는 다 승리를 거뒀고요. 자, 보스턴 원정길은 별로 안 좋습니다. 퐁당퐁당 모드고요. 자, 이때 맞대결 보면은 뉴올리언스, 보스턴, 뉴올리언스, 뉴올리언스가 맞대결이 예, 맞대결에서 3승 2패로 앞섭니다. 물론 뭐 요 세 경기는 앞에 뉴올리언스가 잡았었던 경기는 저도 기억이 나요. 저때 막 그 자이언 윌리엄스가 거의 황소개구리 모드로 생태계를 페인트 존의 생태계를 파괴했었을 뭐 그때 시절입니다. 자이언은 올 시즌에 어떻게 단 한 번도 못 뛰고 끝날 것 같네요. 자, 뉴올리언스 최근 홈 경기나 보스턴 원정 경기 두 팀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런 스탯들을 보면은 뉴올리언스 쪽이 뭐 괜찮은 스탯들이 꽤 나옵니다. 물론 뭐 3점 슛이라든지 뭐 이런 스탯들은 보스턴이 조금 더 좋지만요. 뉴올리언스도 뭐 나쁘지 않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맞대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대결은 보스턴 사이드로 나옵니다. 2승 3패로 보스턴이 열세지만 이런 과정이라든지 경기력 봤었을 때는 그래도 보스턴이 승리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나오고요. 자, 최근 5경기 뉴올리언스는 필라델피아랑 덴버한테 잡혀먹었고, 보스턴은 네, 연승 달리다가 오늘 애틀란타한테 한번 딱 통수 맞았습니다. 자, 하지만 최근 5경기 보면은 보스턴만 승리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보스턴이 지표들이 조금 더 좋은 게 많고요. EFF 130대 119, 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거는 네, 아, 보스턴이 마헨이죠. 네, 네, 저거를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네, 그러니까 믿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건 발렌슈란스랑 잉그램이 정말 아웃인지 아닌지 뭐 그걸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 모르지만 우선 토니볼에서는 그거 다 빼버리고 계산을 했고요. TBS 값이 한 12점 정도 보스턴 사이드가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요 경기 보스턴 마이너스 4.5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댈러스랑 인디애나는요, 영상에서 분석하지 않겠습니다. 저거는 대시보드 참고해 주시고요. 자, 필라와 세크라, 네, 요 경기는 보러 갈 겁니다. 자, 필라와 세크라. 자, 필라는 최근 홈에서 4승. 자, 세크라는 원정에서 깔끔합니다. 뭐 여기는 뭐 저기 골든원 센터 아니면은 뭐 승리하기 어렵습니다. 세크라는요. 자, 맞대결 펼쳤었을 때는 네, 깔끔하게 필라델피아가 다 이겼습니다. 5경기. 이 경기는 이제 과연 10.5 마헨값을 하냐 마냐, garbage를 어디까지 만들 수 있냐, 요게 이제 관건일 것 같습니다. 자, 필라델피아와 세크라 원정 경기 보면은 필라델피아 홈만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좀 차이가 크게 납니다. 133대 108 EFF 숫자가 좀 크게 나고요. 자, 맞대결 펼쳤을 때도 득실 마진이 13점 정도 차이 나고 EFF는 한 30점 정도 차이 납니다. 이것도 보면은 야투율 3점 자투 다 차이가 많이 나고 필라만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5경기는 필라델피아는 이 클리퍼스한테 대역전패, 네, 인게임 조정 능력의 최약체, 닥 리버스 감독이죠. 그리고 요즘 필라델피아는 어느 유튜브 형님께서 그렇게 말씀 주시던데, 지금 클리퍼스 1옵션이 터란루라고. <laughs> 네. 근데 저는 터란루 하면은 그 생각밖에 안 나요. 그 앨런 아이버슨이 넘어가는 <laughs> 그 역사적 장면 있잖아요. 네. 누워있는 터란루 감독을 앨런 아이버슨이 이렇게 넘어가는, 그 장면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크라는 최근 경기도 뭐 이긴 적이 없습니다. 홈에서나 원정에서나 아주 그냥 형편없는 경기력 보이고 있습니다. 자, 최근 5경기를 보더라도 필라델피아만 승리 사이드가 나옵니다. 자, 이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10대0 하냐마냐, 하냐마냐의 게임입니다.
자, 요거는 마진값이 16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토니볼에서는 이 경기 필라델피아 마이너스 10.5 마헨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 멤피스, 워싱턴, 네, 이 부분 예측 불가의 영역인 것 같은데 이 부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피스는 최근에 홈에서 댈러스한테만 한번 잡혔고 나머지는 다 이겼고요. 그리고 워싱턴도 원정 경기력이 나쁘지 않습니다. 5경기 중에 3경기 잡아냈고요. 자, 그리고 이거 워, 네, 이렇게 나오네요. 11월 16일 날, 네, 워싱턴이 멤피스를 잡아냈네요. 이때 되게 garbage로 잡아냈네요. 하지만 뭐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는 멤피스가 4대1로 맞대결에서 크게 앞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최근 멤피스의 홈 경기, 워싱턴의 원정 경기를 보면은 멤피스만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보면은 예, 이런 스탯들을 보면은 워싱턴이 절대로 딸리지는 않습니다. 절대로 딸리지는 않고요. 그리고 맞대결 펼쳤었을 때는 멤피스가 4승 1패로 앞섰죠. 네, 그래서 요거 멤피스 사이드로만 나오고 요거는 좀 편차가 납니다. 132 대 121. 자, 그리고 최근 5경기는 멤피스는 3승, 그리고 워싱턴은 네, 한 경기밖에 못 이겼습니다. 지금 워싱턴 4연패 중입니다. 자, 하지만 최근 5경기 봤을 때는 두 팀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오고 숫자는 조금 더 멤피스 사이드가 좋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요 경기 네, 지금 멤피스는 back-to-back을 치르죠. 근데 멤피스는 뭐 back-to-back 승률도 60 몇 퍼센트 정도 되면서 back-to-back도 잘 치르는 뭐 그런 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TBS 값이 5대5로 동률이 나왔어요. 그리고 멤피스가 마이너스 5.5 핸디를 받았고요. 그래서 토니볼은 요거 네, 워싱턴 플러스 5.5 이렇게 역으로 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애미 토론토 저 경기는 마이애미가 back-to-back인데 영상에선 분석하지 않습니다. 저거는 대시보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골스와 브루클린, 네, 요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이걸 먼저 열었네요. 저는 이 경기 네, 브루클린 플러스 5.5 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좀 디테일하게 좀 보려고 했었었거든요. 특히 맞대결 부분을요. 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거는 골스는 최근 홈에서 네, 4연승 중이고요. 그리고 브루클린은 최근 원정길 3승을 거뒀습니다. 원정길은 그래도 어빙이 나옵니다. <laughs> 홈은 어빙이 못 나오고, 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때는 브루클린이 이겼고 이때도 브루클린이 이겼습니다. 2020년 12월 23일. 이게 거의 개막전 아니었나요? 개막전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네, 이때 되게 큰 차이로 브루클린이 골스를 갖고 놀았었던 그런 기억이 있고, 2021년 작년에 했었을 때도 브루클린이 골스를 이겼고, 최근에 브루클린, 요 경기, 제가 이거 브루클린 찍었다가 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때는 골스가 이겼네요. 117대 99로 큰 차이로 요건 골스가 이겼고, 이때 썸네일이 컵케이크였습니다. 케빈 듀란트가 컵케이크라는 조롱을 당했었어 갖고 제가 그때 컵케이크라고 이렇게 컵케이크 매치라고 이렇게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자, 하지만 뭐 3승 1패로 맞대결에서는 브루클린이 앞섭니다. 자, 홈과 원정이 구분된 경기력에서는요, 골스의 홈, 브루클린의 원정 둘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요. 야투율이라든지 3점, 자유투율 이런 부분 다 브루클린이 앞섭니다. 그리고 득점 부분도 브루클린이 원정 경기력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앞섭니다. 다만 실점이 좀 많죠, 브루클린은. 그리고 골스는 실점이 조금은 수비를 지금 잘 쬐는 팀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더 안정적이고요. 자, 맞대결. 최근 5경기 맞대결 봤었을 때는 브루클린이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근데 편차가 좀 크게 나요. 145대 111. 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때 아마 커리나 뭐 이런 1, 2, 3 옵션이 지독히 안 풀렸다는 생각도 듭니다. 보시면은 득실 마진이 거의 16점 가까이 납니다. 득실 마진도 상당히 많이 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골스는 최근 5경기, 이거 뭐 홈 경기랑 똑같습니다. 다 홈에서밖에 안 치렀기 때문에 지금 4연승 달리고 있고, 자, 그리고 브루클린은 지금 3연패 늪에 빠졌습니다. 네, 홈에서 레이커스랑 덴버한테 이때 다 어빙도 없고, 이날 뭐 덴버 경기는 던졌죠. 하든도 빼버렸으니까요. 자, 그래서 요 경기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홈과 원정이 구분되지 않은 최근 5경기만 봤을 때는 골스가 승리한다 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브루클린도 이 스탯들을 보면 그렇게 밀리는 스탯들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아까 봤죠? 요거는 그래서 토니볼에서는 요 경기 브루클린 플러스 5.5 프렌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볼 느바 경기 분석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소액으로만 소소하게 재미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리고요. 토니볼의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